오케이, check it out. 블랙넛은 랩을 잘하는 게 아니죠. 블랙넛은 랩을 잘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라 그래, 그냥 약간 장애우 같아요. 장애우 같아요. 장애우 같아요. 장애우 같아요. 블랙넛은요, 진짜로요. 블랙넛이랑 랩 배틀 한번 디스전 한번 가고 싶어요. 이제 트위터에 철구님 랩 족밥이시네요. 제가 가드리겠습니다 하면 이제 디스전. 예전에 이제 스윙스 사이먼디님 디스전처럼 이제 제가 블랙넛이랑 디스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
This is 철구 랩 잘 들어봐.
기영아, 예전에 엠씨 기형아, 나 그때부터 솔직히 그 새끼 마음에 안 들었어. 나 진짜 농담 아니라 블랙넛 마음에 안 들었어요. 블랙넛님 아까 지인분 계시면 디스랑 한 사발이 가자고 해주세요. 왜냐면 저도 이제 가수거든요. 예? 블랙넛 아무리 해봤자 좋아요 몇 개 떴어요. 좋아요 몇 개예요. 별로 안 되네요. 족밥이죠. 차트 육 위권도 못 들어갔죠. 그게 바로 블랙넛이죠. 저는 육 위권 들어갔습니다. 이게 바로 클래스 차이죠. 블랙넛님 한 사발이 갑시다. 트위터에 올리세요. 저 디스 하세요. 제가 마티스 갑니다. 저랑 갑시다. <clears throat> 또 안되면 또 이제 또 팬티 보여주겠죠. <clears throat> 출연 좀 해주세요. 육 위 부심이 아니라 또 육 위를 갔잖아. 그게 대단한 거지, 여러분들. 아마추어가 솔직히 앨범을 처음 냈는데 멜론에서 육 위를 찍었다는 것은 진짜로 대단합니다. 예? 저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.
인정 당연히.